안녕하세요. 아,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음, 미국이나 캐나다 등 어, 우리 재외 동포 여러분들께서 상대적으로 아, 방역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갖춰진 아, 자기네 고향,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다시 이제 거주를 하시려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 한국에 어떻게 다시 이미 이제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음, 한국에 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뭐 재외 동포 비자라든지 아, 이런 부분들을 문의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신데요. 음, 어제 제가 상담한 사례는 아, 이분께서는 음, 국적까지 취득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추고 계셨습니다. 아, 미국에서 이미 시민권을 따시고 하, 미국 생활을 하신 지 이십 년이 넘으신 이제, 어, 노 부부였는데, 음, 한국에 와서, 어, 재외동포 비자는 아무래도 생활하는데 제약이 있기 때문에 한국 국적이 이제 상실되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이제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러한 절차를, 아, 국적 회복이라고 합니다. 음, 만 육십 세 이상, 아, 이제 고령인 우리 재외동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아, 국적 회복 제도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국적 취득은, 아, 출생에 의한 국적 취득, 그리고 인지에 의한 국적 취득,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오 년 이상 일반 귀화, 그리고 간이 귀화라고 해서, 어, 혼인 귀화라고도 하죠. 예, 그런 귀화 형태가 있고 특별 귀화 형태가 있고, 아, 이처럼 국적 회복으로 인한 국적 취득, 그리고 이제 수반 취득, 그리고 국적 재취득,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 이민으로 여기 한국에 오신 분들은 이제 간이 귀화 형태를 많이 하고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부모님들이 가족관계 등록부상, 아, 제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이처럼 국적 회복 신청을 하려면, 아, 아, 이제 국적 상실 신고하고 국적 회복 신청을 동시에 하셔야 되고, 본인이 과거에 대한민국 국민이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아, 기본 증명서나 제적 등본 등을 첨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국적 회복에 대한 진술서, 그리고 신청서와 국적 통보제도, 그리고 이제 해외 범죄 경력 증명서들을 통해서, 아, 우리가 과거에 대한민국 국민이었고 일정 국적법상 요건을 갖춰서, 아, 국적 회복을 하고 싶다고 하면 미국 시민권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이제 대한민국 국적을 복수로 취득할 수 있는 어떤 혜택이 부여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 재외동포 여러분들께서 한국에 다시 이제 거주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음, 굳이 재외동포 비자가 발급이 잘 안 된다고 하면 아, 한국의 이제 어떤 방역 시스템을 거쳐서 이제 격리 기간이 끝난 다음에 이처럼 이제 국적 회복 절차를 통해서 아, 한국에서의 어, 안전한 생활, 이제 노후를 마무리할 수 있는 어, 방법들도 있으니까요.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귀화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각각의 요건과 구비 서류들이 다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또 시간이 있을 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